아, 네, 안녕하십니까. 재고맨입니다. 와, 날씨가 엄청 추워졌어요. 예. 오늘은 지금 우선 저 한쪽으로 이동해 가지고 어, 저 가서 어, 물건 지금 출고해야 될 것들이 있어서 그거 좀 정리 작업 좀 하고, 중간에 또 견적 볼 게 있으면 또 그 견적도 좀 보고 그렇게 하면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포장을 해야 돼서 지금 창고에 있는 박스를 좀 챙겨서 파주로 이동하도록 할게요. 아, 네. 오늘 작업할 게 저 안쪽에 있는 거여 가지고 어, 여기 있는 거는 좀 팔레트를 좀 빼놓고 어, 작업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팔레트 먼저 빼는 거 작업을 먼저 시작할게요. 예. 아, 네, 이제 이쪽으로 포장할 것 좀 뺐어요. 공간 좀 만들고 이쪽 안에 있는 거 정리해 가지고 지금 지금 당장 판매할 거랑 어, 수출 보낼 거랑 분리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요거 좀 많이 좀 해가지고 끝내버려야 될 것 같아요. 오늘 하루 종일 할 수도 있을 것 같네. 작업에 박차를 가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지런히 오전 작업은 좀 했고 이제 점심 좀 먹으러 왔습니다. 어. 맨날 중국집이야. 예. 어, 요 밥 먹고 나서 오늘 하루 종일 하면은 끝날 때까지 하면 저쪽에 있는 거 남은 거는 어, 정리는 끝날 것 같아요. 어, 식사 좀 먼저 할게요. 아, 네, 이제 어, 정리를 어느 정도 하고 있으면 한 중간 조금 넘었어요. 예. 여기 남은 거 요거 조금만 해가지고 만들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어, 출고할 것들은 저렇게 랩핑 해가지고 좀 밖으로 좀 빼놓고, 이따가 이거 정리 다 되면은 요거 이제 다시 또 안에 넣어놓고 출고하기 쉽게 어, 입구 쪽에다가 어, 패킹된 거는 빼놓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이제 이쪽 팔창고에서는 정리할 거는 다 정리 끝냈습니다. 예. 랩핑까지 해가지고 바로 출고할 수 있게 랩핑해서 지금 여섯 팔레트 만들어 놨고요. 저는 또 이제 저 문봉동 쪽으로 이동해서 어, 거기서 또 좀 작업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이제 문봉동 왔습니다. 아, 여기서도 포장 작업 마무리 좀 해야 돼서 어. 지금 이쪽에서 한 두 팔레트 정도 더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출고 수량 맞춰서 오늘 작업은 끝났습니다. 예. 그럼 저는 이제 내부로 들어가서 어, 내부 업무 좀 처리하다가 오늘 마감하도록 할게요. 예. 오늘은 외부로 다니지 않고 어, 저희 창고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그냥 망고땡 일을 했네요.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재고 처리 원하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재고맨에게 문의 주시고, 재고가 필요하신 사장님들도 언제든지 재고맨에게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재고 처리 절대 강자 재고맨이었습니다. 아.